안녕하세요, 전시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검색 속도를 확실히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주소창에서 검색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건데요. 특정 설정만 해주면 주소창에서 내가 원하는 사이트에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검색 엔진의 기본 설정이 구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검색창에서 전시진 이렇게 검색하면 구글에서 검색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는 네이버는 니은으로 설정을 해뒀거든요. 니은과 S 두 개 다 설정을 해뒀어요. 한글이든 영어든 관계없이 검색할 수 있도록 니은과 S 모두 다 설정해뒀어요. S를 누르고 스페이스 또는 탭을 누르면 네이버 검색이라고 나타납니다. 여기 다시 전시진 입력하면 네이버에서 전시진이 검색이 되죠. 뭐 한 번 더 해볼까요? 저는 요즘 인테리어를 보고 있으니까 니은하고 인테리어, 홈 인테리어 검색하시면 네이버에서 홈 인테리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이트들도 등록을 해뒀어요. 네이버나 구글만 한 게 아니라 다른 사이트들도 검색해뒀어요. 예를 들어서 F를 누르면, 저는 리을과 F 하나의 키를 누르면 네이버 금융에서 검색할 수 있도록 해뒀어요. 카카오뱅크 검색하시면 카카오뱅크 주식 정보가 그대로 나오고요. 뭐 요즘 인기 있는 크래프톤 최근에 상장했죠. 7% 걸렸어. 아유, 감사합니다. 또 쿠팡도 등록을 해뒀는데요. 쿠팡에서 뭐 스탠드 조명 이렇게 검색하시면 스탠드 조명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이건 또 한 가지 꿀팁은 여러분들이 이게 검색을 할 수 있는 검색창만 있으면 다 가능해요. 저는 메일을 자주 보는데 메일도 가능해요. 전 메일은 Gmail이기 때문에 G, 히응 이걸로 선택을 해뒀어요. 여기에서 유튜브 이렇게 검색하면 제가 갖고 있는 메일함 내에서도 물론 크롬 브라우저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돼요. 유튜브란 단어가 들어간 이메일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맛집 같은 거 검색할 때 자주 사용하는 거 니은, 미음, 네이버 맵이거든요. 니은, 미음, 니은, 미음은 S랑 A니까 SA 해도 네이버 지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롯데월드 이렇게 검색하시면 네이버 지도에서 롯데월드를 검색해 주는 거죠. 카카오맵도 등록해뒀어요. 카카오맵에서 뭐 에버랜드 검색하시면 카카오맵에서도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색창만 쓰면 어떤 사이트든 가능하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걸 어떻게 설정하냐 라는 건데 설정에 들어갈 거예요. 크롬 브라우저의 설정, 점점점 누르고 설정에 검색 엔진이라고 있습니다. 검색 엔진에 들어와서 저의 기본 검색 엔진은 구글이라고 말씀드렸죠. 주소 표시줄에서 사용되는 검색 엔진이 저는 구글이고요. 다른 네이버나 뭐 야후, 다음, 빙 이런 걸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 엔진 관리에 들어가 볼게요. 스페이스바 또는 탭 버튼을 눌러서 검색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단축키예요. 저는 이걸로 선택을 해뒀고 기본적으로 구글, 빙, 다음, 야후, 네이버가 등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저는 네이버를 S로 바꿨고요. 바로 아래에 네이버를 또다시 니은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구글 이미지도 있고 네이버 쇼핑도 있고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 쿠팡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설정을 하냐면 오른쪽 위에 추가 버튼을 누를 거예요. 추가 버튼에 검색 엔진, 키워드, URL 이렇게 되어 있죠. 검색 엔진에 제가 뭘 추가할 거냐 하면 유튜브를 추가해 볼게요. 추가 버튼을 누르고 검색 엔진에 유튜브 검색이니까 유튜브 라고 써줍니다. 키워드는 U니까 D로 할 거예요. URL 이 자리에 검색 엔진 링크를 넣어주면 되는데 유튜브를 일단 들어가고 유튜브에서 무언가를 검색해 줍니다. 뭐 당연히 저는 시리얼을 검색하겠죠. 시리얼 이렇게 검색을 하면 여기 끝에 query라고 제가 검색한 단어가 링크 끝에 나타나요. 이 단어 자리에다가 요 화면에 보이시는 %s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색한 자리에 %s를 입력하고 이 링크를 모두 복사해 주세요. 그리고 검색 엔진 자리에 와서 URL에 붙여넣고 추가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근데 지금 저는 한글만 넣었죠. 영어도 같이 넣어볼게요. 유튜브, 영어는 D입니다. D. 그리고 URL 다시 방금 복사한 걸 붙여 넣어주면 완료예요. D랑 U가 모두 다 등록이 되었어요. D를 누르면 유튜브 검색이 됩니다. 끄고 여기에서 U를 누르죠. D 또는 U를 누르고 스페이스 누르면 유튜브 검색이라고 나타납니다. 여기에 시리얼이라고 검색해주면 바로 검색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검색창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내가 검색한 단어 그 자리에 단어를 빼고 %s만 넣으면 당연히 다 가능합니다. 아까 제가 지메일 등록한 것도 보여드렸죠. 뭐 일정 검색도 할 수 있어요. 특정 일정을 검색해서 할 수도 있고, 뭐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쇼핑몰, 영상은 저작권 때문에 못 보여드렸지만 넷플릭스 이런 것들도 특정 컨텐츠를 검색할 수 있게 설정을 해두시면 훨씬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자기가 어떤 사이트를 등록하고 싶은데 이 사이트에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무엇을 바꿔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질문이 있으시면 사이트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등록을 해보고 링크를 또 댓글로 달아드리는 걸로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